자, 2020년 10월 11일 조용하게 하고 우리 한만영 씨하고 첫 장거리 라이딩 갑니다. 오늘 가이드 겸 리더 겸 우리 한만영 씨 오늘 키로수 몇 킬로 정도를 예상합니까?
80km, 80km에서 90km.
80km. 아, 내한테는 이제 엄청 많은 킬로인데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수산대로 수산다리 출발해가지고 지금 라이딩 하고 있습니다. 아, 길 좋네.
물건 방향, 물건 방향.
예. 지금 물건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물건 방향으로. 지금 시속 24km 벌써부터 됩니다. 요게
내려가는
길 좋다.
제트스키를 제트스키를
어? 아,
혼자
아, 해가 논다, 이제. 아, 까마귀도 있고. 까치네. 까치가 졸지에 유액도로, 아유, 한 40분, 50분 탔다. 아, 평균 시속 23km. 아, 남지철교가, 아, 삼랑진 철교. 와, 또 옛날에 기차 다니는 길 아이가. 오다가 자전거 배터리 힘 좋게 빌리가 왔습니다. 아, 좋다. 아, 낙동강 맞바람이 장난 아닙니다. 와, 좋겠다. 맞바람이요, 막. 지금 시속 23km. 아이고. 아, 저리 안 올라가나? 아, 다행이다.
아, 국제 슬로시티. 그렇네.
반대편 길 요걸 지나서 저리 올라가는 거예요.
아,
우리가 달리기가 안 좋아서 저리 안 갑니다.
위에는 막혔네.
다시 또 올려가고 다시 전화도 놓고야. 다시 또 내려가고 또 타봤거든. 화려.
중심이 그래. 아, 그래. 어디서? 그래.
이게 그냥 딱 느끼도 좋고.
아, 이거 형님 똑같이 샀네.
예. 저는 너무 커가지고 너무 구부정해요.
그래. 이거 배터리 넣으라.
아, 좋다. 아, 우리 공장형 따라가기 힘들다. 아, 아니, 시속 한 27km 정도 가라. 바람이 안 불면 27km 나오고, 바람 불면 24km 뭐 이렇게 안 논다. 확실히 여학생들도 많이 타네. 아, 대나무 숲이다. 낙동강 옆에 딱 좋네. 우우. 테크. 다리네. 테크네. 와. 와, 멋지다.
속력 한번 내봅시다. 28km. 시속 28km, 27km. 아, MTB는 로드 못 따라간다. 아, 많이 탄다. 반갑습니다. 어? 어, 가자. 아직까지 뭐, 큰 무리는 안 온다. 아, 경치가 좋아놨게. 피곤한 줄 모른다. 잠시 전기 도움 좀 받고. 야, 이거 드론 날리면서 옆에서 찍으면 진짜 지겠네. 드론 빼하면서 옆에서 쫙 찍으면서. 아, 옆에 위에는 철기라, 이거. 2km가 몇 킬로 되겠네. 퇴근한 길만 몇 킬로 되겠네. 여기서부터 양산시네. 아, 갈대가 또 흑새가 또 양쪽으로 피네. 아, 양쪽 갈대하고 구름하고 식인데. MTB 자전거 대어난 게 막 다야 닫는 소리가 기차 발동 소리가 똑같다. 아, 뭐 완전히 막 마찰음이 장난 아니다.
어우, 연결돼 있네. 출발이다. 수산다리에서 양산 인증센터까지 약 40km 하고 지금 저 돌아갑니다.
아니, 40,
이제. 아, 딱 인증 도장은 안 찍고 그냥 인증 사진만 찍고 갑니다.
40 아니지?
보이나 모르겠다. 부산 인증센터 출발합니다. 아이고, 전기도 없겠다. 아, 벌써 다리가 풀려가 갈지 모르겠다. 우리 공장장 잘 간다. 내 때문에 빨리 가도 못하고. 아, 차들이 많아갖고. 아, 테크에서 잠시 사진 한 장 찍고 또 출발합니다. 아, 공장장 엔진이 달렸는가 잘 가고 있습니다. 따라가면 치워지. 오, 국토 종주하는 팀들이 많이 보입니다. 배낭 메고 가방 메고.
자전거 휴식하는데 바람 쐬하고 잘 돼 있네. 아, 다 꼬불꼬불하다 길이. 아, 차 막혔다. 이 차 들어온나? 차가 교차해야 되는 모양이네. 아, 진짜 다 왔다, 이제. 저 다리 밑에 차 대놨네. 약 90km, 약 4시간. 아.